따뜻한 위로와
따뜻한 기도
따뜻한 찬양이 있는
모닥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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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리 새롭게 또 오프닝 인사를 해봤는데 아주 좋습니다. 뭐 밝고 좋네요.
네.
네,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맞습니다.
이쪽부터 이렇게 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이하나 멘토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승수 멘토입니다.
네, 저는 김지웅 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엔 멘토입니다.
네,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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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좋습니다. 우리 바로 또 기도 제목 소개하고 우리들 이야기 좀 나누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1 친구가 이렇게 기도 제목 남겨주셨는데요. 우리 예은 멘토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네. 제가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해요. 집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뭔가 멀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그리고 학교도 잘 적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아멘.
네, 아멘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요즘 예배를 많이 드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이 수업도 집에서 많이 하고
네.
네.
여러분 좀 어떠세요? 집에서 예배 드릴 때랑 교회에서 <laughs> 예배 드릴 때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모태 신앙인데 30년 만에 처음으로 주일에 교회 안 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사람이란 게 참 적응이 빠른 것 같아요. 한 몇 주 지나니까 적응이 또 되더라고요.
음, 어,
근데 또 중간에 잠깐 우리가 또 회중 예배로 잠깐 돌아온 적 있잖아요.
네.
그때 또 적응이 잘 안 되다가 <laughs> 지금 또 온라인 가니까 또 적응이 잘 안 되는데 근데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또 뜨거움도 있고 또 나름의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온라인으로 했을 때.
음,
예, 물론 사람들이 안 보니까
가장 좋은 게 어떤 거 있어요?
몸이 편함이 아닌가.
아, 뭐.
맞아요, 맞아요.
<laughs>
편안함.
아무래도 예.
아, 그거는 뭐 다 그런 것 같아요. 몸이 편하고, 그죠?
한 가지 있다면 사랑이 제 딸이 아직 어린데 이렇게 회중 예배할 때는 되게 신경 쓰였거든요, 나름.
아,
아,
왜냐면 방해될까 봐.
그렇죠.
많은 사람한테. 근데 이제 집에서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자유합니다. 네.
그런 이점도 있네요. 다른 분은 좀 어떠세요?
음. 네, 저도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니까 사실은 이제 몸은 좀 편하긴 한데 자꾸 이렇게 게을러진다 그래야 되나?
네.
좀 하나님 앞에서 좀 되게 막 좀 제 멋대로 예배 드리는 듯한 막 그런 느낌도 좀 들긴 들었어요.
네, 네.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요즘 줌으로 예배를 많이 드리잖아요.
아, 예. 네.
또 그런데 저희가 특별히 수요 기도회는 줌으로 저희 모든 공동체 교회 식구들이 다 같이 이렇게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저도 이제 여느 이제 또 수요 예배 드리는 또 시간이니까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또 화면을 켰는데 사실은 이제 딱히 큰 기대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네네.
아, 온라인으로 할 때.
그래서 아, 온라인 뭐 특별한 게 있긴 있겠지만 아, 현장에서 드리는 것만큼 안 그렇겠지.
그죠, 그죠.
예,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기도하자 그러고 다 같이 기도하자고 해서 기도를 하고 입술을 여는데 막 하나님께서 뜨거운 마음을 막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막 울면서 기도하고 그랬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네.
아, 온라인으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고 충분히 역사하실 수 있고 뜨겁게 예배드릴 수 있구나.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네, 참 그런 경험이 있어서 지금 온라인으로도 특별하게 드릴 수 있구나.
네, 귀한 경험 하셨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온라인으로서 뜨겁게 하나님을 또 만나는 그런 귀한 경험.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할 때 우리가 좀 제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온라인일 때는 현장보다는 좀 덜 할 거다라는 그런 제한이 있어서 좀 그런데 막상 해보면은 더 좋은 이점들도 많이
네, 맞아요.
음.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온라인으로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좀 잘 드리는 나만의 방법 우리 멘토님 한번.
잘 드리는 나만의 방법. 저는 확실히 이게 집에서 드리다 보니까 처음에는 분명 앉아서 드렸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눕게 되고
음.
아.
이렇게 좀 되게 너무 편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집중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저희 집에 간이 의자가 하나 있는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런 비슷한 분위기를 만들어 가지고
아. 우와.
오.
우와.
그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우와.
분위기를 그렇게 좀 잡아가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분위기를 만든다.
네.
그죠? 우리가 육신이 좀 약해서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편하게 해주면 한없이 저
네.
맞습니다.
앉으면 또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그게 사람이니까 하여튼 그런 시도들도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그래야 좀 온라인으로 더 열심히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도 한번 우리 승수 멘토님께서 우리 고3 아이가 보내줬는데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시기하지 않기, 사람들이랑 비교하고 시기하기를 많이 해서 의식적으로 고치고 행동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귀한 또 이 당시 때는 그죠, 비교
아, 아멘.
비교.
많이 할 때잖아요.
네, 네.
청소년 시기. 저도 참 많이 비교했었는데 열등감 빠지고. 그럼 우리 지금까지 좀 지내오면서 가장 크게 내가 시기했던 또는 뭐 비교했던 경험이 있다면 어떻게 좀 극복했는지 우리 아이들에게도 좀 얘기해 주면 좋겠고, 아직 현재 <laughs> 진행 중이면 네.
음. <laughs>
<laughs> 네, 현재 진행 중인 이야기들도 같이 좀 나눠주면 아이들에게도 아, 나만의 고민은 아니겠구나 좀 생각하면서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우리 승수쌤 먼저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네. 저는 시기와 질투가 굉장히 없는 사람이었는데. <laughs> 아니죠.
네.
저한테 시기랑 질투를 웬만하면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가장 시기하고 질투했던 사람이 있다면 좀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저랑 가장 오래된 친구이죠.
아, 친구.
어.
예, 더세움교회로 제가 불러온 정찬영 간사님.
어.
아, 정찬영 간사님.
어.
예, 저랑 중1 때부터 친구였으니까
방송 보고 있나요 지금? 아, 엄청 오래됐군요.
와.
한 15, 6, 7년 됐나요?
어.
예,
우와.
오.
맞습니다. 그렇게 뭐 친하진 않습니다.
어이씨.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굉장히 잘하는 게 많잖아요.
음. <laughs>
아, 그죠, 그죠.
정찬영 간사가 굉장히 집착이라고 집념도 좀 있는 것 같고
아.
음.
좀, 그리고 제가 사실은 중고등학교 때 약간 음치였습니다. 굉장히 노래를 못했고 지금도 뭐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은 음을 맞출 줄 알잖아요.
어. 어.
근데 그 당시는 음도 잘 못 맞춰서 드럼을 쳤었는데 찬영 간사는 굉장히 노래를 잘했어요.
<laughs> 어. 오.
어릴 때부터.
아.
지금도 잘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laughs> 아, 현재 진행 중인가요 혹시?
아, 예, 지금도 그래요.
<laughs>
예,
싫어하기까지.
아, 그렇죠.
지금 온세대 예배 때 힘듭니다.
아, 맞아요.
<laughs> 장난이고.
그런 마음 들 수 있어요. 네.
<laughs> 근데 그렇게 라이벌 의식이란 게 굉장히 강했었거든요.
아, 네네네. 있을 것
아.
아무래도 뭔가 더 잘하고 싶고 이랬었어요.
같아요. 네.
또 아무래도 친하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근데 언제 저한테 정찬영 간사도 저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음.
저한테 그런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다고.
아, 본인도.
어.
저한테 부러운 점들이 있다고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아, 각자에게 그렇게 하나님 주신 강점들이 있는데
어.
아, 맞습니다.
왜 그
예.
맞아.
강점은 안 보고 나한테 없는 걸 보고 계속 바라했던 것 같아요.
맞아.
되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거를 좀 뭐라 그럴까, 옛날부터 해결은 잘 해왔었는데 이제 최근에 좀 한 가지 더 저에게 마음을 먹을 수 있게 해줬던 말이 뭐였냐면, 저희 조기 축구에 아는 형이, 그 하나님 참 여러 가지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는 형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너도 패스 미스를 할 수 있어.
아.
음.
그러니까 각자에게 강점이 있다라는 거죠. 선수들에게 강점이 있는데 그 강점을 활용하려고 해야지 왜 그 약점들만 보고 지적을 하느냐,
네네네. 네. 아, 아.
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방 먹었죠.
어.
크리스찬이 전혀 아닌데 저한테 한 방 먹이고, 그래서 아, 내가 뭐 나에게 있는 모습도 잘 발견하고 하나님 주신 거에 감사하고 남의
어. 네.
음.
모습을 보고 꼭 굳이 내가 또 그걸 따라가려고 하지 않아도 되겠다.
아, 그쵸. 네.
말이 길었습니다. 시기와 질투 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되게 잘 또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은혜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좋네요. 우리 하나쌤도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제 학창 시절에는 이제 사실은 저희 이제 제가 이제 가정 환경이 좀 되게 이제 좀 쉽지 않았어요. 네, 부모님도 많이 싸우시고 뭐 또 굉장히 뭐 이렇게 돈 벌고 이런 게 좀 되게 좀 여러 가지 좀 재정적으로도 좀 힘든 상황.
아, 네. 네네.
그래서 좀 이제 재정적으로도 넉넉하고 부모님 되게 사랑 많이 해주시고 그런 친구들하고 되게 학창 시절에 비교를 좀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저 친구는 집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는데 나는 뭐도 없고 뭐도 없고 그런 생각으로 굉장히 좀 우울한 학창 시절을 보냈는데 제가 이거를 많이 극복하게 된 계기가 정말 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전 정말 예배였거든요.
네. 네. 아, 예배.
예배.
음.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하나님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들을 예배 가운데 목사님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전도사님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지체들 간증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어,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어떻게 들으시면 이 말이 되게 형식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말로 예배를 통해서 되게 많이 극복을 했어요.
어, 어.
어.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어떤 환경보다도 더 크구나.
음. 네네.
그래서 많이 극복을 했었고 학창 시절에는 지금은 네, 지금도 현재 진행형인데 <laughs> 네, 아까 우리 승수 멘토님이 <laughs> 정찬영 간사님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동생분인 정하일
네. 아, <laughs> 그래요? 네, 네.
아,
형제님
<laughs>
<laughs> 그 형제가.
네, 네, 동생분이 네, 뛰어난 가족입니다.
아, 뛰어난 가족이네요, 그게. 네.
<laughs> 저 동생분이신 정하일 형제라고 이제 음악 전공한 형제님이 계세요.
음.
저희 교회에.
아, 아, 네.
예, 또 건반도 치시고 저처럼 건반도 치고 드럼도 치시고 예.
네네.
근데 저보다 또 뛰어난 게 있다면 일단은 작곡을 전공하셨다는 거. 예.
아.
그런데 저는 그거 한 가지는 없죠. 그래서 우리 또 하일 형제랑 사역을 되게 많이 하는데 되게 좀 견제하게 되더라고요. 아,
아.
아.
뭐 저도 건반 치고 또 드럼도 서로 치고 하는데 나보다 조금 더 잘해.
아, 아.
뭐 전공을 했어.
음, 음.
그러면서
음.
음.
자꾸 이제 비교하게 되고 또 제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자꾸 주눅 들게 되고 제가 웬만하면은 쫄지 않는 사람인데 네, 우리 또 하일 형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laughs> 예, 예. 아, 아.
네, 그래서 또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 또 가지고 나아가면은 또
와.
어.
하나님께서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아, 네네.
음.
네, 또 하나님께 제 삶 가운데 또 저만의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장점들, 네, 강점들 그런 것들도 이렇게 보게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절대 하일 형제 미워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미워하지 않아요. <laughs> 네.
전 미워합니다.
<laughs> 네, 그런 마음들을 가졌었는데 하나님께 그 마음 드리는 게 솔직하게 드리면은 또 하나님께서 또 만져주시는 것
네. 음, 음.
맞아요.
네.
같습니다. 네.
좋네요. 좋습니다.
<laughs>
귀한 얘기들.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들을 계속 경험하시면서 잘 극복해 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 청소년들도 좀 그렇게 극복해 갔으면 좋겠고, 저도 좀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게.
네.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설교를 하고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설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도 많고 그 사역자들도 너무 많고, 근데 탁월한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와, 그럴 때는 도저히 이게 못 따라가겠는 거죠. 아, 나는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하면은 한참 멀리 있어요, 저는. 그러면 이제 좀 힘들고, 한 번은 이제 교회 강사님이 기도회 인도차 오셔서 아주 뜨거운 그 은혜를 나눠주시고 막 도전해 주시고 그렇게 하고 가셨는데 다음날 기도회 인도가 저였어요.
어.
아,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이제 어제 그 밤을 생각하면 내가 과연 오늘 이 설교를 해서 이 기도를 내가 인도해서 과연 아유, 안 되겠다 막 그런 생각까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비교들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아, 저 사람은 나보다 어린데 어떻게 저렇게 사역을 잘할까라는 생각도 하고, 또는 이제 목사님들을 볼 때 뭐 30대 초반에 개척하는 분들, 또 30대 중반에 이제 담임 목회 나가시는 분들 있는데, 그럼 이제 나는 뭐 하고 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약간 그래서 비교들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지금은 되게 자유예요.
어. 어. 어.
그 예전의 생각에 비해서는 이게 사실 내가 실력을 더 향상시켜서는 극복이 안 되는 것 같고, 아무리 향상시켜도 더 뛰어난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건 아니고, 이제 저는 이제 하나님이 그 나를 아신다는 그 사실이 많이 와닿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나고, 그러니까 내가 설교를 했을 때 또는 내가 가르쳤을 때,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하신 거 아시고 그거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결과물들이나 어떤 저 사람과 나와의 어떤 그 사역 이후에 나타나는 열매들 가지고 비교하면 정말 한없이 끝이 없고, 그냥 지금 이 모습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쓰신다.
아멘.
네, 이거 생각하니까 조금 자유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금 비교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도 좀 이런 시기 비교의 마음들 좀 들면 더 나은 사람이 돼야지 이거로는 안 되는 것 같고, 하나님이 그 모습 아시고 또 아까 이야기하셨듯이 다 지으신 목적과 모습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네, 우리 끝으로 온라인으로 지금 수업 듣는 아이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게 예배 드리는 아이들에게 좀 한마디씩 위로도 좋고 도전도 좋고 우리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은 멘토님부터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네. 우리가 처음에 아예 학교를 못 갔었잖아요. 수업 진행도 당연히 안 됐었고 처음에는 좋았을 친구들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그 기간이 길어지면서 다시 학교 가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또 온라인상이지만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좀 감사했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우리가 좀 방역 수칙도 잘 지키고 마스크도 잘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빨리 다시 모이는 것에 힘쓰기를, 예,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힘쓰길 화이팅.
네, 좋습니다.
파이팅. <laughs>
우리 승수 멘토님도 우리 한마디 해주시죠.
좋습니다. <laughs> 네. 저는 요즘 제일 꽂혀 있는 말이 귀하다 하시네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손흥민 유명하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저한테 와서, 제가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한데 아, 축구 진짜 잘한다 라고 하면
손흥민이.
라고 하면.
하면 와, 진짜 장난 아닐 것 같거든요.
<laughs>
완전 내가 인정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서 그 천지보다 천하보다 귀하신 하나님이 우리한테 천하보다 귀하다고 인정해 버렸잖아요.
네, 네.
너희는 천하보다 귀해라고 인정해 주셨잖아요.
아멘.
그것이 왜 안 와닿는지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그렇게 안 와닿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게 너무 귀하게 와닿는 거예요.
와다,
아, 내가 천하보다 귀한 존재라고 진짜 그 귀한 분이 인정해줬지 라는 게 인정되어지니까 조금 삶에서 모든 것이 좀
아멘.
네.
뭐라 그럴까, 힘들지 않다? 조금 자유해졌다?
우와.
라는 게 조금 생긴 것 같아요. 물론 육신이 연약하고 마음이 연약하여 갑자기 또 뭔가 가려지면 막 허우적대다가도 아, 그렇지, 인정하셨지, 나를 사랑하고 귀하다 하셨지라는 걸 요즘 굉장히 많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 보고 있는 청소년들도 그분이 귀하다 하셨으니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아, 난 귀한 존재야.
아멘. 아멘.
그리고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이 상황도 그분께서 그 상황도 기뻐하실 수 있는 상황으로 이끌어 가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힘냅시다.
아멘.
힘!
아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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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 멘토님께서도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네, 우리 청소년들 또 이제 코로나와 싸우며 또 극복하고자 또 여러 가지 방역 수칙 지키면서 또 공부하고 또 네, 참 너무 수고가 정말 많은데 저희 청소년 교회에서 요즘에 매일 성경 큐티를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요즘에 요셉 이야기, 네, 창세기에 나온 요셉 이야기를 그렇게 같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선포하고 나누고 하는데 그 이제 요셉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겨나가는, 또 하나님 앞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여정들이 참 지금 시기에 어떻게 이렇게도 비슷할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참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참 우리의 의지와 또 시간을 들여서 정말 하나님을 붙들었으면 좋겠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요즘에 이제 비대면 좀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하는데 특별히 우리가 힘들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힘들다 보니까 위로받고 싶잖아요, 그죠? 네, 좀 그래서 이 시기에는 저는 작은 문자 한 통, 네, 카톡 한 통 이런 게 되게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연락 와서 잘 지내고 있냐, 네, 이런 작은 문자 하나가 되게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또 우리 가족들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문자 한 통이라도 네, 예전보다 더 자주 네, 이렇게 연락하고 챙겨주고 하면 또 되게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 제목 나눠준 친구들 위해서 우리 같이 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찬양도 나누고 그렇게 오늘 마무리하면 좋겠네요. 우리 같이 좀 얘기도 나누고 함께 서로의 이야기들도 나눴었는데 우리 청소년 아이들에게도 좀 힘이 됐으면 좋겠고 좀 일어날 수 있는 좀 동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집에서 있다 보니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예배는 드리지만 뭔가 예배같이 안 느껴져서 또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한 우리 고3 친구가 얘기했듯 시기하고 비교해서 자꾸만 내가 뒤처지는 것 같이 느껴지는 친구도 있을 텐데 우리 그 모든 친구들을 좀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제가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송 보는 모든 분들도 좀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청소년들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든 청소년들을 주님 손에 의탁하고 맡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만남이 줄어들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롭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혼자 쓸쓸하기도 하고 집에서 수업은 듣는데 예배는 드리는데 뭔가 한 것 같지 않은 것처럼 느껴져서 더 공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청소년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장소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만지심을, 장소를 뛰어넘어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함께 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따뜻한 사랑으로 더욱더 가까이 주여 그들에게 다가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인해 아, 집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는구나, 온라인으로도 주님과 이렇게 만날 수 있구나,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귀하다 여기시는구나, 더 이상 시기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주님의 존귀한 자녀임을, 언제 어디서나 예배하는 예배자임을 기억하며 힘있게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도록 주여 믿음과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하시고 청소년 아이들 한 명 한 명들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늘어갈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10대 청소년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자라가 5년 뒤, 10년 뒤에 이 나라 이 민족 주를 예배하는 자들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손길 계속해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 그렇게 이미도 인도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바로 찬양 같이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찬양하죠?
오늘 나는 예배자입니다 랑 <laughs> 예배합니다 인 거 찬양을 준비했는데 우리의 지금 있어야 할 행동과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함께 우리가 예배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다.
네, 어디서나 예배자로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나누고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다 경배합니다.
와,
아멘.
네.
아멘, 아멘.
<laughs>
와, 할렐루야.
<laughs>
역시.
할렐루야.
<laughs> 아멘.
네, 그죠? 집에 있어도 예배자, 그죠?
네, 어디에 있든.
학교에서도 예배자, 예배자로 계속 섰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멘.
자, 아쉽지만 우리가 또 모닥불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 여러분의 응원, 여러분의 댓글로 인해서 우리 모닥불은 계속 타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함께 계속 동참해 주시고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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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